안녕하세요, 디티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투아렉을 흙길에서 타보려고 왔습니다. 투아렉은 정가가 일억 원 정도 하는 수입 에스유브이인데요. 출시와 동시에 프로모션을 해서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칠천만 원대에 살 수도 있다고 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랑도 자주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같은 값이면 지브이팔십이 훨씬 실내 마감이나 첨단 사양 같은 장비가 좋은데요. 그래도 지브이팔십 타보면서 잘 만들긴 했는데 뭔가 좀 아쉽다, 허전하다 싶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투아렉은 그거랑 반대인 것 같습니다. 지브이팔십처럼 화려하게 보이려고 애쓰지는 않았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부분들은 다소 수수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제로 타보면 굉장히 자동차 그리고 SUV 본질에 충실하고 그래서 만족도가 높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독일차라고 하면 기대하게 되는 속이 꽉 차고 단단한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이미지는 굳이 차를 몰아보지 않더라도 외관에서부터 느껴지긴 하는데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가로로 길게 여러 겹 겹쳐 있는 건 아테온이랑 비슷한데, 아테온은 끝부분이 동그랗게 말려 있어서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투아렉은 끝까지 각지게 되어 있어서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는데, 라디에이터 그릴 귀퉁이에 이 커버가 떨어진 건지 일부러 빼놓은 건지 뭔가 이상하다 싶잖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 에이 설마, 그래서 안쪽에 무슨 센서 같은 걸 넣어 놓은 건가 했더니 그냥 고정 볼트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사고 났을 때 범퍼 갈아 끼우기가 좀 간편할까요? 아무튼 견고한 이미지에 비해서 이런 디테일은 아주 털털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는 엘이디 방식인데 첨단 고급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아이큐 라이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는 팔 기통 상위 모델에만 적용이 됩니다. 나이트 비전도 마찬가지고요. 앞모습이 아주 견고하게 보이는 거에 비해서는 엉덩이가 좀 동구스름하고 예쁘장하게 생겼죠. 힘있게 생긴 게 아니라 날렵하게 생겨서 앞이랑 뒤랑 좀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우디 큐 세븐처럼 못생긴 건 아니니까 다행이죠. 이번에 우리나라에 출시된 투아렉은 육 기통 디젤 삼 점 영 리터이고 트림은 세 가지입니다. 프리미엄 팔천구백만 원, 프레스티지 구천칠백만 원, R라인 일억 백만 원. 이 중에서 프로모션 할인을 받으면 프리미엄이 칠천만 원대가 돼서 지브이팔십하고 가격대가 겹치는데요. 이 칠천만 원대 투아렉은 앙꼬가 아니라 파소, 파소가 빠진 찐빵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지브이팔십에는 없는 에어 서스펜션, 사륜 조향 시스템, four zone 에어컨 이런 장비가 중간 트림인 프레스티지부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투아렉의 강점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가 프레스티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프로모션을 적용해서 팔천사백에서 팔천구백만 원 정도니까 지브이팔십으로 따지면 풀옵션 가격대가 됩니다. R라인은 쉽게 말하면 스포츠 버전이라 휠이 이십일 인치고 색상도 검정색인데 프레스티지는 이십 인치고요. 어, R라인하고 프레스티지 뭐 그런 거 구분 없이 기본적으로 브레이크가 뒤쪽은 one piston인데 앞바퀴에는 특이하게 식스 피스톤을 기본으로 넣어놨습니다. 실내도 좀 다른데 R라인은 대시보드 주변 장식이 은색이고 프레스티지는 나무로 되어 있고요. R라인 시트는 이렇게 탄소 섬유를 엮어 놓은 것 같은 패턴이 들어가 있고 프레스티지는 일반적인 가죽 시트입니다. 네, 파이핑이 예쁘죠. 마침 엔진은 삼 점 영 리터 육 기통 디젤이니까 지브이팔십이랑 같은데요. 지브이팔십은 직렬 육 기통이고 투아렉은 V형 육 기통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스펙을 보면 투아렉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육 마력, 지브이팔십은 이백칠십팔 마력인데요. 사실은 출력만 놓고 봤을 때 투아렉이 지브이팔십뿐 아니라 BMW X5 삼십 디 같은 삼 점 영 디젤 중에서도 출력이 좀 높은 편이에요. 토크도 육십일 점 이니까 지브이팔십의 육십보다는 높고요. 대신 차무게는 지브이팔십 사륜구동이 이천이백십오 킬로그램, 투아렉은 이천이백오십 킬로그램이니까 조금이나마 투아렉이 더 무겁습니다. 변속기는 둘 다 팔 단 자동이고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투아렉은 육 점 일 초인데 엑스파이브 삼십 디보다 빠르죠. 그리고 바꿔서 말하면 골프 지티아이보다도 빠릅니다. 그럼 실제 나가는 느낌은 어떠냐 하면 지브이팔십은 실제 가속 성능에 비해서 가속감이 부족한 편이죠. 가속 페달을 확 밟아도 차가 좀 더디게 나가는 것 같은데 차를 워낙 조용하고 부드럽게 세팅을 해서 더 그렇게 느껴지고요. 투아렉은 반대로 확 가속을 할 때 반응은 좀 거칠고 소리도 좀 솔직하게 내는 편인데, 그래서 가속할 때 차가 제대로 반응을 하는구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네시스랑 다르게 어, 이 차 토크 좋네 이렇게 느끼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힘이 더 넘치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스티어링 휠 변속 패들은 R라인에만 있는데 시승차는 프레스티지라 변속 패들이 없습니다. 그래도 주행 모드를 바꾸거나 가속 페달만 조절을 하면 거기에 맞춰서 잘 나가니까 패들이 없어도 별로 아쉽진 않았고요. 어, 시승 코스 중간에 경사가 급한 헤어핀 구간이 있었는데 거기서만 조금 패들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투아렉은 변속 레버가 아주 멋있게 생긴 편인데 이게 조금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주차할 때 쓰는 P 버튼이 레버 엄지 부분에 있어서 이 레버를 수동 모드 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기려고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 버튼이 눌리더라고요. 주행하다가 그런 사고가 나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신경은 쓰입니다. 음, 스티어링 휠은 전동으로 조절이 되고요. 열선도 있는데 이 잘생긴 변속 레버하고 비교를 하면 스티어링 휠은 참 허전하게 생겼죠. 좋게 말하면 기능적이고요.
폭스바겐에서는 이 차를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그러는데 그 말에 굉장히 거부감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스티어링 휠 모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은 실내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럭셔리하게 느껴지지는 않죠. 나중에 출시될 팔 기통 모델은 모르겠는데 이 차는 그냥 우중충하잖아요, 사실. 이거랑 비교하면 지브이팔십이랑 볼보 엑스씨 구십 같은 차는 차라리 럭셔리하죠. 그나마 투아렉에서 좀 럭셔리한 느낌을 주는 그런 부분을 찾자면 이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랑 연결된 십오 인치 내비게이션 화면인데요. 지브이팔십도 십사 점 오 인치니까 작진 않은데 비율이 가로로 길어서 큰 게 아니라 길게 느껴지죠. 근데 투아렉은 가로 세로 비율도 그렇고 이게 계기판이랑 딱 붙어서 진짜 시원하게 뻥 뚫린 느낌이 듭니다. 음, 다만 아쉬운 것은 화면이 크기만 했지 딱히 커서 좋은 점은 잘 모르겠다 이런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백육십 도 카메라 화면 같은 게 시원시원하게 보인다 그러면 좋을 텐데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R라인에만 들어가서 시승차에는 없는 게 문제죠. 물론 내비게이션 지도를 볼 때는 커서 좋은데 운전할 때 보기에는 화면 위치가 좀 가깝고 좀 낮은 면도 있습니다. 물론 투아렉도 굉장히 큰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고 계기판에도 지도 화면을 띄울 수 있으니까 굳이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화면을 쳐다볼 필요는 없기는 합니다. 어쨌든 이번 내비게이션은 우리나라에 차가 입항된 다음에 이 폭스바겐 코리아에서 한국 맵을 따로 추가해서 입히는 게 아니라 본사에서 개발을 할 때 아예 우리나라 지도도 소싱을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 투아렉부터 이 최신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적용됐고요. 그 덕분에 예전하고 다르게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연동이 돼서 작동을 합니다. 화면의 메뉴가 단순하게 표시가 되다가 손을 가까이 가져가면은 추가 메뉴가 갑자기 확 나타나는데요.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조금 당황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해볼 시간이 없었는데 제스처 컨트롤도 된다고 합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화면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양을 그렇게 구성을 해서 그런 거고요. 해외에서는 기계식 아날로그 계기판에다가 구 점 몇 인치 그 내비게이션 화면을 기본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디지털 계기판을 잘 보면 화면이 커브드 모니터처럼 휘어져 있습니다. 이게 보쉬에서 개발을 한 건데 세계 최초 사양이라고 하죠. 이 내비게이션하고 계기판 사이에 뭐 부품 단차가 있기는 한데 이게 뭐 그랜저처럼 베젤이 두껍게 튀어나와 있고 뭐 이런 건 아니라서 말 그대로 seamless하게 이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송풍구도 앞모습처럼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지브이팔십 시승할 때 그 가로로 긴 송풍구가 옛날 폭스바겐 페이톤처럼 우드 커버로 덮여 있다가 작동할 때만 열리면 좋았겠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투아렉 보니까 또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번 투아렉은 화면이나 송풍구가 워낙 넓게 자리를 하다 보니까 그 주변에 우드 트림이 들어간 건지 메탈 트림이 들어간 건지 뭐 그런 건 눈에 잘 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브이팔십이 실내 디자인을 여백의 미라고 설명을 했는데 투아렉은 대시보드만 놓고 보면 그거랑 반대인 것 같죠. 그런데 폭스바겐도 투아렉 실내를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렇습니다. 변속 레버까지는 아주 고급스럽고 멋진데 주변으로 눈을 돌려보면 참 기본에만 충실하구나, 거칠애를 최소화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어찌 보면 아우디 눈치를 좀 봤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시트는 에르고 컴포트라고 십팔, 네, 열여덟 방향 조절 기능이 있고요. 뒷좌석은 앞뒤로 슬라이딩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는데 전동 조절은 아니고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됩니다. 센터 터널은 각지게 솟아 있어서 굳이 낮추려고 노력한 것 같진 않은 모습인데요. 물론 차 크기가 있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이 좁지는 않은데 바닥이 이렇게 실내 공간을 침범하고 들어와 있는 것이 뭐 썩 기분 좋진 않죠. 뒷좌석용 송풍구는 이 가운데 부분하고 B필러에 이중으로 마련을 했고요. 뒷좌석도 왼쪽 오른쪽 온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는 four zone Climatronic 자동 에어컨이 프레스티지부터 적용이 됩니다. 지브이팔십은 four zone이 아니라 쓰리 존이라서 뒷좌석을 전체적으로만 조절을 할 수 있고 송풍구도 B필러에는 없죠. 파노라마 선루프는 뒷좌석 머리 위까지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조명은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에는 수동으로 뒷좌석을 폴딩할 수 있는 레버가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짐을 실을 때 바로 여기에서 차 뒤쪽을 바로 낮출 수 있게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위치에서 뒷부분만 사 센티미터를 더 낮출 수가 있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신차 발표를 할 때 알버트 비어만 사장이 나와서 지브이팔십은 BMW 엑스파이브랑 다르게 테일게이트가 일체형이라서 개들이 뛰어오르기에도 좋다고 자랑을 했는데 투아렉은 그거보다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아렉 트렁크 공간은 기본 팔백십 리터, 폴딩하면 천팔백 리터인데 지브이팔십은 기본이 칠백이십칠 리터, 폴딩하면 이천백사십사 리터라고 하죠. 그러면 기본 공간은 투아렉이 더 크고 최대로 넓혔을 때에는 지브이팔십이 더 넓다는 얘기인데 측정 기준에 따라서 이런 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번 오프로드 코스는 중장비를 동원을 해서 땅도 파고 고르고 준비를 많이 해놨는데요. 행사하기 전에 눈이 오고 이게 녹았다가 땅이 얼었다가 또 녹았다가 하면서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승차들은 윈터 타이어를 끼우긴 했는데 타이어며 휠이며 다 진흙이 끼어가지고 타이어에 이게 홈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냥 슬릭 타이어 끼우고 있는 것처럼 쭉쭉 미끄러지는 상태가 돼버려서 평지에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경사진 데에서는 그냥 서 있지도 못하고 아래로 쭉쭉 미끄러질 정도의 상황이 됐거든요. 투아렉은 등판 능력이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각도로 따지면 삼십일 도를 올라갈 수 있고요. 옆으로 기울어지는 거는 삼십오 도까지 가능한데 타이어가 미끄러지니까 이게 다 소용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오금이 저릴 것 같은 급경사로도 올라가 보고 반대로 내리막길 내려오면서 hill descent control 성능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안전 문제로 이런 코스들을 패스를 했고요. Hill descent control, 그러니까 내리막 속도 조절 기능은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자동으로 작동을 해서 약간 경사가 진 데서는 작동하는 걸 보기는 했습니다. 이 진흙밭이 얼마나 미끄러웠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예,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차에서 내렸다가 자빠져가지고 옷을 다 베리고 나중에 카메라랑 차 시트에도 진흙이 묻어가지고 아주 엉망이 됐어요. 제 나름대로는 등산화처럼 잘 안 미끄러지는 신발을 신고 갔는데도 아주 생쇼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넘어진 이유가 투아렉이 아주 잘 가니까 저도 방심을 했다가 당한 것 같습니다. 이 진흙을 바퀴에 잔뜩 묻히고 달리는 걸 뒤에서 보고 있으니까 무슨 탱크가 가는 것 같아요. 저는 혹시나 차가 깨질까봐 천천히 갔는데 다른 분들은 아주 신나게 밟으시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휠캡이 떨어져 나간 차도 있었고 타이어가 펑크나서 온 차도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땅이 이렇게 질척거리게 되기 전에 여러 경쟁 모델들도 여기에 갖다 놓고 투아렉이랑 비교 테스트를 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랑 투아렉만 이 코스를 무난하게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벤츠 지엘이랑 BMW X5 같은 차는 아주 쩔쩔맸다고 하는데 어차피 증거 영상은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카더라로 들려 들으시고요. 아무튼 투아렉이 이전 세대에 비해서 로우 레인지도 빠지고 그래서 오프로드 성능이 좀 약해졌다고 하는데 기본 실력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주행 모드가 너무 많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모드를 선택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도 고민이 되는 차가 있는데 투아렉은 그냥 오프로드 모드 딱 선택을 하면 지상고도 높아지고 오프로드에서 운전하기 좋게 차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조절이 됩니다.
앵글 보시면 좌우로 기울어지는
투아렉이 그 스틸 스프링을 쓴 기본형 최저지상고는 이백십오 밀리미터인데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면 오히려 백팔십팔 밀리미터로 낮아지거든요.
멈췄다 가더라도 조금씩 쭉 가속을 해주시면
그런데 에어 서스펜션 모드를 오프로드 플러스로 선택을 하면 이걸 칠 센티미터 더 높일 수가 있으니까 강 같은 거 건널 때도 오십오 센티미터 깊이까지 통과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안정감 있게 이렇게 주행하실 수 있어요.
에어 서스펜션을 칠 센티미터 높인 상태에서도 속도가 이제 이십오 킬로미터인가? 그 넘어가면은 다시 한 단계 그냥 일반 오프로드 모드로 낮아져서, 어, 기본 높이보다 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은 수준이 된다고 해요. 그런데 그렇더라도 이 정도 코스에서는 별 문제가 없더라고요. 음, 차체를 잔뜩 높인 상태에서도 뭐 거슬리는 진동이나 잡소리 같은 건 없고요. 바퀴가 어느 쪽은 내려가고 어느 쪽은 공중에 뜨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차체가 뒤틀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도 어, 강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잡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아서 강성면에서도 믿음직했습니다. 그렇지 않은 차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사륜구동 시스템은 앞으로 최대 칠십 퍼센트, 뒤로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구동력을 몰아줄 수가 있고요. 해외에는 오프로드 패키지가 있어서 이거를 선택을 하면 sand, gravel 뭐 이런 모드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프레스티지부터 적용이 되는 사륜조향 기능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사륜조향 장치가 없는 구형 투아렉은 이렇게 통과를 할 수가 없죠. 신형 투아렉에 적용된 사륜조향 장치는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낮은 속도에서는 뒷바퀴가 앞바퀴랑 반대 방향으로 틀어져서 회전 반경을 줄여주거든요. 이 뒷바퀴가 최대 오 도까지 돌아간다는데 실제 눈에 보일 정도고요. 이게 없으면 회전 직경이 십이 미터인데 작동을 하면 일 미터가 줄어들어서 폭스바겐 골프가 십 점 구 미터인데 그거보다 살짝 더 크게 도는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보다 높은 속도에서는 앞바퀴랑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조향이 돼서 차로 변경을 할 때 아주 빠르고 안정적으로 착착 옮겨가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그래도 코너를 급하게 돌거나 하면 차체가 좌우로 휘청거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걸 줄여주는 Active Roll Stabilization은 사 점 영 팔 기통 모델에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빠져 있어도 불안할 정도로 휘청거리진 않더라고요. 승차감이 적당히 편안한 수준에서 어느 정도 쏠림도 허용하고 그러면서 차로를 변경할 때는 빠르고 안정감이 있는 거죠. 윈터 타이어를 끼웠는데도 승차감이랑 소음도 상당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지브이팔십처럼 노면 소음을 잡아주는 Active Noise Cancel 기능은 없지만 그거 없어도 충분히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전체적인 소음은 크긴 큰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조화가 잘 되어 있어서 특별하게 거슬리는 소음이 없고 그래서 더 아늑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브이팔십이랑 주행 환경이 달랐으니까 딱 비교하긴 그렇지만 뒷좌석에서도 승차감이 기대 이상으로 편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행 모드는 기본이 여섯 개고 시승차처럼 에어 서스펜션이 있으면 노멀 모드 외에 따로 컴포트 모드가 추가가 돼서 주행 모드가 일곱 개가 됩니다. 그만큼 컴포트 모드에서는 에어 서스펜션을 이용해서 아주 편안한 주행을 제공한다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운전할 때는 지금 무슨 모드로 달리고 있는 건지, 그리고 다이얼을 어느 쪽으로 돌려야 내가 원하는 모드가 되는 건지 그런 부분이 직관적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주행 모드 다이얼은 확실하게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주행 모드 바꾸려고 하다가 다른 걸 잘못 건드릴 염려는 없을 것 같고요. 에어 서스펜션 높이 조절 다이얼은 따로 있는데 이 기능이 없으면 다이얼 대신에 그냥 작은 컵홀더 같은 구멍이 푹 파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지간한 에이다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은 기본 장비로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일억 원 정도 하는 에스유브이니까 당연히 그래야겠지만요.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기존 거보다 성능이 강화돼서 앞차를 따라서 멈췄다가 다시 출발할 때도 십오 초까지는 따로 조작할 필요 없이 그냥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투아렉이 삼 세대 모델이죠. 이천이 년에 일 세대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폭스바겐이 자존심을 걸고서 페이톤 같은 고급차를 만들 때라 투아렉도 폭스바겐 그룹이 가진 기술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 만든 최고급 SUV 같은 인상이었죠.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 당시에 국산 최고급 에스유브이라고 하면 현대 테라칸, 뭐 쌍용 일 세대 렉스턴이 나오던 시절이니까 투아렉은 진짜 다른 차원에서 만든 차 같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해서 현대에서 만든 SUV 경쟁 모델로 투아렉이 언급이 되고 있죠. 물론 국산차 가격도 그만큼 많이 올랐고요. 시작할 때 말했던 것처럼 지브이팔십이랑 투아렉은 지향점이 많이 다른 것 같으니까 어느 쪽이 더 좋다보다는 취향이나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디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들 못 돌아와가지고 견인고리로 다 뒤쪽으로 빼고 막 그랬었거든요. 저렇게 말도 안 되는 노면 조건에서 이렇게 <laughs> 가는 자체가 너무 경이롭습니다.
예, 제대로네 아주.
네.
<laughs>
진짜 제대로네.